지난이야기, 고귀한 왕족으로 태어난 공주, 그녀의 탄생은 축복과는 거리가 멀었다. 자신의 몸이 허약한 것처럼 왕국은 내전에 휩싸여 있었다. 아버지는 전쟁을 이끄느라 여념이 없었고 어머니는 자신을 낳자마자 친정으로 떠났으며 자신 또한 언제 죽을지 모를 일이었다. 시간이 흐를수록 상황은 악화되어만 갔다. 프랑스에도 내전이 일어났고 영국은 왕국이 무너졌으며 크롬웰이 공화국을 세웠다. 이로 인해 오빠들은 또다시 망명길에 올랐고 아버지는 형장의 이슬이 되었으며 자신 또한 어머니와 빈곤한 생활을 이어갔다. 다행히 영국은 왕정 복고가 이뤄졌고 프랑스의 내전 역시 종식되었다. 내전의 상처는 그녀에게 깊은 상처를 남겼다. 하지만 영국이 이후 대영제국으로 거듭난 것처럼 그녀를 더욱 단단하게 만들었다. 드디어 성인이 된 그녀, 결혼식을 앞두고 재회한 세 사람, 그리고 밝혀진 남편의 성적 정체성. 과연 그녀의 파란만장한 결혼 생활의 끝은 어떻게 될 것인가? 필리프가 양성애자라는 사실에 충격받은 앙리에트. 문제는 이게 끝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엄청난 마마보이였거든요. 안은 아들을 딸처럼 키운 것도 모자라 성인이 되어서도 놔주지 않았던 거죠. 앞서 그녀는 자신의 도련님 가스통을 보며 아들들만큼은 서로 싸우지 않길 바랐다고 했습니다. 이는 여느 집안에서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그러나 그녀는 이러한 마음이 유독 강했죠. 그도 그럴 게 가스통은 마치 포켓몬스터의 로켓단처럼 끊임없이 반란을 일으켰거든요. 그래서 그녀는 아들에게 가스라이팅을 시전합니다. 형에게 늘 양보하고 복종하라고요. 딸처럼 키운 것도 이 때문이었죠. 때문에 필리프는 무슈로서 누릴 수 있는 대부분의 권리를 포기했습니다. 무릇 무슈라 함은 한 국가의 2인자로서 왕 못지않는 부를 누릴 수 있었는데요. 그럼에도 그는 작위를 제외한 나머지를 받지 못했죠. 재정적으로 여유로우면 본인의 의사와 상관없이 언제든 반란을 일으킬 수 있으니까요. 어머니의 가스라이팅은 그야말로 대성공이었습니다. 그는 어머니에게 반항 한번 하지 않았고 성인이 되어서도 평생 형에게 충성했으며 새로운 세계에 눈을 뜨고 말았죠. 1658년 18살이 되었을 무렵 그는 사랑에 빠져요. 상대는 필리프 드 로렌, 남자였습니다. 로렌은 궁정에서 천사처럼 아름다운 남자로 불렸죠. 그는 로렌을 정말 사랑했어요. 프랑스 문학사 교수 반데르 크루이스가 쓴 책 마담 팔라틴에 의하면 그는 앙리에트 공작 부인과 궁정 주교가 걱정할 정도로 열정적으로 그를 사랑했다고 밝힐 정도였습니다. 이런 상태에서 그는 3년 뒤인 1661년 앙리에트와 결혼을 한 거죠. 필리프와 앙리에트 두 사람은 나름 화목한 신혼을 보냅니다. 그는 남편으로서 도리를 다했죠. 그가 이러는 데에는 다 이유가 있었어요. 그는 형 루이 14세에게 묘한 우월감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녀가 좋은 의미로 형수님과 비교가 되었기 때문이죠.
형수님은 둔하고 소심하고 뚱뚱한데 이에 반해 내 와이프는 똑똑하고 매력적이며 예쁘기까지 하다는 걸 공공연하게 드러내고 싶었어요. 더욱이 그녀는 자신보다 먼저 형과 혼담이 오간 사이였죠. 물론 집안 어른의 반대로 어그러졌으나 형도 그녀를 탐탁치 않아 했습니다. 그래서 그가 그녀와 결혼하게 되자 형은 그에게 공동묘지의 해골 같은 여자와 결혼한다며 놀렸죠. 분명 그랬는데 막상 그녀가 등장하자 전세역전이 되었어요. 모두가 입을 모아 그녀를 칭찬했고 형수님을 비웃었으며 형 또한 그를 부러워했습니다. 결혼식 후 기분이 좋아진 그는 그녀의 처소에서 쭉 지냈죠. 문제는 그 기쁨은 보름이 채 가지 않았지만요. 계속 그렇게 지냈으면 좋으려만 개의 벌은 남 못 준다고 그는 또다시 로렌을 만납니다. 불륜, 안 그래도 열받는데 여자도 아닌 그것도 남자에게 밀리니까 더 성질 뻗치죠. 그래서 그녀는 맞불 작전을 놓기로 다짐해요. 바로 아주버니 루이의 내연녀가 되기로요. 그의 발작 버튼을 누른 겁니다. 루이 입장에서는 이게 웬 떡이나 싶겠죠. 그는 곧장 왕비 마리를 대신하여 그녀에게 안주인 역할을 맡겨요. 모두가 놀랍니다. 하지만 딱히 반대하는 사람은 없었죠. 그녀는 법적으로 왕비 권한 대행이었거든요. 필리프가 루이의 동생으로서 무슈라고 불린 것처럼 그녀 또한 마담이라 불렸습니다. 원래 마담이라는 단어 자체가 무슈의 아내를 일컫는 말이었죠. 아무튼 왕비의 부재 등 특별한 상황의 경우 마담은 왕비 권한 대행으로서 나설 수 있었어요. 그리고 그녀는 왕비의 형편없는 의전을 꼬집어 공식적으로 그녀를 내세웠습니다. 루이 14세의 폭탄 선언 후 궁정은 발칵 뒤집힙니다. 일단 당사자인 마리가 가장 큰 충격을 받았죠. 그래도 본인이 왕비인데 자신의 뱃속에는 그의 아이가 버젓이 자리 잡고 있는데 결혼한 지 1년 만에 자신을 밀어내니 기가 찰 노릇이었어요. 그녀는 곧장 시어머니에게 찾아가 하소연을 합니다. 이곳에서 자신의 편이 되어준 유일한 사람이 아니었거든요. 아는 아들에게 며느리를 봐서라도 다시 한번 생각해라 하고 중재해줬다죠. 그럼에도 그는 생각을 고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앙리에트는 궁정의 안주인이 되었어요. 그는 항상 그녀를 대동하고 다녔고 그녀는 완벽한 의전을 보여줍니다. 덕분에 궁정의 분위기도 밝아졌어요. 무엇보다 그의 얼굴에는 웃음꽃이 피었죠. 점차 둘은 가까워집니다. 그러자 둘 사이를 의심하는 이들이 늘어나기 시작했어요. 실제로 공식 행사 외에도 두 사람이 함께 시간을 보낸다는 목격담이 빗발쳤죠. 결국 이번에는 필리프까지 나서서 어머니에게 따졌습니다. 아무리 형에게 모든 걸 양보하라 배웠고 자신이 남자를 좋아한다 한들 그게 아내를 뺏길 이유가 되진 못했어요. 그런데 어머니는 도리어 그를 야단쳤죠.
너가 먼저 새아가를 내팽개쳐서 일이 된 거 아니겠느냐. 지금이라도 같이 시간을 보내도록 해라. 선녀와 나무꾼처럼 그녀를 끊임없이 임신시켜 다른 생각을 하지 못하도록 만들라는 의미였습니다. 그는 마마보이답게 어머니의 말씀을 철석같이 따라요. 그녀를 임신시키고 임신기간 동안 다른 남자를 만났으며 그녀가 출산 또는 유산을 하면 곧바로 다시 임신시키기를 반복했죠. 마지막으로 어머니는 루이와 며느리를 불러다 추궁합니다. 당연히 두 사람은 극구 부인했으나 루이는 내심 불안함을 느꼈어요. 왜냐하면 왕위 계승권을 지닌 동생을 자극해봐야 좋을 게 없었으니까요. 그녀는 그런 그의 마음을 잘 알고 있었죠. 그래서 자신의 시녀를 애첩으로 드릴 것을 제안합니다. 일종의 연막작전인데요. 왕족의 시녀들은 다 귀족이니 출신도 괜찮고 자신이 대동하는 시녀이니 자연스럽게 그를 만날 수 있었으며 사람들의 시선 또한 시녀에게 쏠릴 테니 이보다 좋을 순 없었죠. 그도 시도해서 나쁠 건 없으니 흔쾌히 따랐습니다. 문제는 누구를 추천하느냐예요. 애첩인 만큼 어느 정도 예쁘면서 그렇다고 자신보다 뛰어나면 안 됐죠. 자신과 루이 그리고 다른 사람들이 납득할 만한 인물이어야 하는 굉장히 조건이 까다로웠습니다. 그녀는 총 3명의 후보를 추려요. 그리고 매일 한 명씩 그에게 선보였죠. 첫째 날도 둘째 날도 시큰둥하던 그가 마지막 날에는 관심을 보입니다. 그녀가 바로 루이즈 드 라 발리에르. 한눈에 봐도 엄청난 미인이었어요. 분명 자신보다 덜 매력적이어야 한다고 했는데 뭔가 이상하죠. 그녀는 모두의 기준에 부합하는 여성이었습니다. 일단 루이의 이상형에 어느 정도 부합했어요. 그는 글래머이면서 활발하고 재치있는 여성을 좋아했습니다. 딱 왕비와 정반대이면서 앙리에트 본인을 의미했죠. 그렇다 보니 애첩을 들이자는 과감한 작전을 펼칠 수 있었던 거고요. 그런 의미로 루이즈는 모든 부분에 있어 자신보다 약간 모자랐습니다. 얼굴은 정말 예뻤으나 몸은 너무 날씬하여 빈약하다 느껴질 정도였죠. 게다가 어려서 소아마비를 앓아 짝다리였어요. 당시 구두굽의 길이를 달리해 보정하였다고 하나 걷는 게 조금 불편했다고 합니다. 성격 또한 차분하여 말없이 조용했고 신앙심이 두터워 먼저 그를 유혹하지 않으리라 예상했죠. 루이즈는 그렇게 루이의 애첩이 되었어요. 마담은 그녀를 대동한 채 그를 만났고 남들에게 보이듯 둘만의 시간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두 사람이 만나기 전 마담은 그녀에게 신신당부했죠. 그저 편하게 말벗이 되어드리고 나오면 된다. 말 그대로 담소만 나누고 딴짓은 절대 하지 말라는 뜻이었어요. 그녀는 긴장한 채 그를 맞이합니다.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 둘은 화기애애한 분위기를 풍겼죠. 알고 보니 그는 처음부터 그녀에게 마음이 있었거든요. 여자에게 매너 좋기로 소문난 그였기에 그는 능수능란하게 그녀의 마음을 훔칩니다. 두 사람의 첫 만남이 끝나고 그녀는 이런 말을 남겼죠. 아, 그가 왕이 아니었다면. 그에게 첫눈에 반한 거예요.
그렇게 두 달이 지나자 마담은 뭔가 잘못되어 감을 깨닫습니다. 두 사람이 자신을 점점 피하기 시작했죠. 겉으로만 연인 관계를 유지한 이들이 진짜 연인으로 발전했던 건데요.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루이가 그녀를 정부로 임명합니다. 이는 곧 마담의 안주인 역할이 그녀에게 이양됨을 의미했죠. 믿는 도끼에 발등 찍힌 격, 낙동강 오리알, 엎질러진 물, 그녀의 상황에 딱 들어맞는 표현들이에요. 불우한 가정환경을 딛고 멀쩡한 왕비까지 제치고 안주인 역할을 맡았으나 끝내 자신보다 못하다 여긴 시녀에게 밀려난 겁니다. 그녀는 또 다른 복수를 다짐했죠. 바로 루이와 루이즈, 그리고 자신을 이렇게 만든 남편 필리프 세 사람에게.